와우. 하트 하트.
좋아 좋아 좋아.
아, 나 사실 원래는 노래 소개했어야 되는데 너무 긴장한 나머지 노래 소개를 못했어.
아, 그랬어요?
어, 원래
아,
아, 지금 하실래요?
했어야 되는데. 아, 아니요.
네.
벌써 지나가가지고 괜찮아요. 넘어가셔도 됩니다.
자, 저희가 컴플리트와 손인성 무대를 보여드렸습니다. 일 분 화이트의 좋은 밤 어떠셨나요?
아, 거짓말.
아, 근데 옆에서 듣고 있는데 뭘 하긴 했어요?
모르겠어요. 뭐
아, 그 뭐가 그 화이트 합니다 하고 어 끝났습니다 이래가지고.
네, 하고 끝난 것 같은데.
어. <laughs>
앞으로 종종 짧게 팬미팅에서 화이트 하는 거 어떠세요?
오, 오, 좋겠다.
아이고. 네? 아, 좋아요. 아유, 나 좋아.
아, 고맙습니다.
너무. <laughs> 네, 알겠습니다.
종종 부탁드리겠습니다. 온앤오프의 매력이 폭발하고 있는 이곳은 GO LIVE on Stage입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자, 후!
네.
정말로 이제는 바로 그 순간이 왔습니다. 어떤 순서죠? 엠케이씨
지금 이 순간.
지금 순간은요, 제가 아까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멤버가 있죠.
아, 네.
아!
그 멤버가 열심히 준비한 건데 어 저도 사실 아직 제대로 못 봤어요.
오.
이 자리에서 최초로 공개하는.
최초 공개.
그쵸?
최초 공개.
진짜 열심히 했으니까 다들 예쁘게 봐주세요.
지금 이걸 볼 때는 퓨즈들 사진을 찍는 것보다 눈에 담아가는 게 더 좋을 거예요.
아, 진짜. 이거 진짜 여러분, 제가 한, 한 번만 믿어주세요.
알겠죠?
진짜 영상, 제가 카메라 딱 내리고 진짜 눈에 담아가는 게 진짜 여러분들 진짜 도움돼요. 진짜로. 약속, 약속.
약속해요, 우리.
진짜로, 진짜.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네.
아, 잠깐만요.
아, 아 이거 누가 준비했죠? 바로 우리, 아, 죄송해요.
그거를
아, 진짜 너 너무 처음이니까.
<laughs> 괜찮습니다. <laughs>
아, 진짜 너무해.
괜찮아.
아, 자,
있어, 그럴 수 있어.
그 멤버는 바로 유이입니다.
근데 근데 맛있는 멘트를 그냥 형이 다 말해버렸어요. 최초 공개 이런 것도.
어,
지금 한, 한 시간 드릴게요.
아, 네네네.
아 하세요. 자.
어.
어 제가 일주일 딱 거의 일주일 전에 그 트위터에 coming soon 이렇게 예, 티저 같이 좀 공개를 했는데 이게 뭐냐면은 영상 바로 영상인데 뮤직비디오인데요. 제가 어, 삼 집 앨범에서 I Do를 뮤직비디오를 만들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도 뭔가 할 곡이 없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또 이렇게 만들어봤는데 어, I Do 같은 경우에는 어, 컴백 스토리 이런 테마였었어요.
맞아요.
근데 이번 영상에서는 어, 온앤오프와 함께하는 해외여행 브이로그 약간 이런 느낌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 멋있네요.
네, 이 영상이 사실 내일 유튜브에 공개되는데 또 팬분들과 함께 보는 시간이 되게 뭔가 뭐 네, 다를 것 같아가지고 오늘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뜻깊죠?
네.
최초 공개.
어, 어떻게 이거 오늘 스포 가능한 건가요? 아니면
어, 오늘 오늘 찍은 거는 내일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차라리 카메라 내리고 이때 그냥 보는 게 어때요?
아니요.
왜냐면 진짜 이거는 처음으로 보시는 거예요.
그죠? 그게 좋잖아.
저도 잘 못 봤거든요.
네.
다 같이 보는 거라서 정말 퓨즈를 생각하는 마음이 깊습니다.
저도 어. 네, 저희도 저희들 볼 수 있게끔 저희도 한번 앉아서 네, 시청 같이
네.
같이 감상해요.
시청하도록 할까요?
자, 그럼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감상.
Let's go!
여기가 앉을게요.
가자!
어, 소리가 안 나요. 소리가 안 납니다. 안돼 안돼 안돼, 끄세요 끄세요.
잠시만요.
어, 어, 감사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 소리가 나야.
괜찮아요. 이게 또 이제 첫 팬미팅 묘미죠.
묘미죠?
첫 팬미팅의 묘미죠.
네.
첫이라는 거에 묘미를 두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없던 것처럼 하고 다시 보겠습니다.
Let's go. 네. 와우.
Let's go.
이야.
와, 예쁘다.
아, unbelievable.
우리 얼굴들이.
어?
어?
시선이 스치며 시작했던 너와 나의 이야기, 우리들의 일상이 입술을 스치며 시작하는 하루를 꿈꾸게 됐어. 현실로 만들게 yeah. 정신을 차리니 낯선 이 행성에 처음부터 널 찾아 온 것 같은 기분, 익숙한 이 기분, 너는 지금 어때? 아침 저녁 보여줄 콘텐츠가 넘쳐. 두 손 두 발 붙들어 없어지지 않게 일, 이, 삼, 사 번호를 붙인다면 말야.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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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시간은 상대적이야. 우린 긴 하루 보내자. 빛보다 빠른 내 감정에 너에게 닿았었네.
까만 세상 속을 저비 없이 떠돌다 이끌린 곳에 거기 네가 있었어. 이제 눈을 뜨면 내 앞엔 항상 너, 마치 처음부터 널 찾아 온 것 같은 기분, 익숙한 기분, 너는 지금 어때? 아침 저녁 보여줄 콘텐츠가 넘쳐. 두 손 두 발 붙들어 없어지지 않게 일, 이, 삼, 사 번호를 붙인다면 말야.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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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모든 나를 너로 새겨 영원히 남기고 싶어 baby. 기쁨 슬픔 모두 너와 함께할래.
Y S K All day you give me holiday. 쉬기 싫어 너와 함께라면 no break. 나 지금 이 기분 너무 좋아. 우리란 단어가 어색하지 않아.
오,
My heart belongs to you.
All Day.
All day.
와.
아,
와. 진짜 잘 만들었다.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
다시 봐도 너무 예쁘다.
진짜로.
아,
이거, 이거 사실 유토가 계속 이제 뮤직비디오 찍을 당시 계속 작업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맞아요.
그때부터.
맞아요.
와, 대박이다.
그렇습니다.
뷰씨가 촬영 현장에서 정말 시간을 잘 활용해가지고 틈틈이 찍더라고요. 멤버들은 어떻게 봤나요?
아 다시 봐도 너무 예뻐요, 진짜.
네. 저는 이제 사실 제대로 안 봤어요. 일부러 이런 시간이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일부러 다 제대로 안 보고 조금 조금씩 그냥 슬쩍슬쩍 봤는데 와, 이게 또 처음부터 끝까지 제대로 보니까 정말 또 감동적이고 진짜 멋있네요.
자, 이,
아, 나 진짜 진심으로 얘기한 거예요.
이 영상을 만들려고 정말 유토가 진짜로 엄청난 시간을 투자했어요.
맞아요.
이거 찍는 것도 이제 멤버들이 다 도와주는데 제, 저는 이제 유토랑 연습실 바로 옆에 쓰거든요. 근데 들어가면 항상 이거 진짜로 몇 시간 동안 앉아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이것만 편집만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진짜 너무 안쓰럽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너무 고생했고, 아니 근데 진짜로 너무 힘, 이게 힘드니까.
아, 안쓰러워.
근데 진짜 너무 조, 이렇게 너무 이쁘게 만들어줘서 너무 고마워 진짜로.
음, 맞아 맞아. 고마워 유토야.
고마워. 맞아, 고마워요.
어, 사실 이거를 찍을 때 되게 제가 못 가본, 못 가본 뭐 파리나 뭐 베를린 이런 데는 제가 못 가니까 부탁을 했었거든요.
네.
뭐 어떤 식으로 찍어달라, 뭐 풍경을 찍어달라 했는데 엄청 많이 한 풍경만 내도 한 뭐 삼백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많이 제가 편집을 했지만 어쨌든 멤버들이 이쁘게 찍어줘서 이렇게 이,
네, 계속 찍었어요.
네.
네, 완성이 되는 것 같습니다.
또 우리 막내 이렇게 말도 이쁘게 해요.
아유, 말도 이쁘고
박수!
맞아요.
얼굴도 이쁘고 머리도 이쁘고 아우.
아, 저는 아직도 기억나는 게 핸드폰 그 촬영 설정에 들어가서 포케이랑 육십 프레임 계속 포케이 형 포케이로 찍었죠?
하하.
포케이요 계속 이러더라고요.
아 이게 뭐냐면은 너무 너무 이쁜 이쁜 잘 나온 영상이 있어요.
이거
근데 설정 들어가면은 뭐 포케이 말고 뭐, 뭐 이십사 프레임 이렇게 되면은 못 쓸 수 있기
다른 것.
맞아요.
때문에 네, 그래서 네, 계속 부탁을 했었습니다.
아, 맞아 맞아.
네.
그쵸.
혹시 뭐 차, 유씨 촬영하면서 에피소드 같은 거 있었나요?
어 에피소드는 어 그 영상 지금 퓨즈들은 한 번밖에 못, 봤, 못 봤는데 그 불꽃놀이가 있어요. 그게 원래 몰랐었어요.
아, 맞아 맞아.
그 호텔에서 앉아 앉아 있는데 뭐 티비 보고 있었나 뭐 할 거 하고 있었는데 계속 그 밖에서 갑자기 툭 툭 소리 나는 거예요. 찍어야 되겠다 가지고.
근데 아니 근데 이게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아, 맞아, 맞아.
멤버들 다 찍었어요. <laughs> 다 찍어왔어.
네.
다.
그때 그때 현이랑 같이 저랑 같이 방 썼는데 아 이거 폭, 이거 폭, 불꽃놀이 맞아, 폭죽이란다.
다 찍어서 보내줬어.
불꽃놀이 이거 하는 거 보고 이제 딱 현이도 찍더라고요.
응.
그러면서 제가 옆에서 그래서 이거 분명히 유토 찍고 있겠다.
그래서 또 제가 다음날 유토야 형이 진짜 대박인 거 하나 찍었다 했더니 폭죽놀이요? 불꽃놀이 이러, 이러길래 그래서 제가 어 멋있지 이랬더니 저도 찍었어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받으라고 했죠.
<laughs>
본인 거 쓰셨나요?
그쵸?
아, 그래요? 아 그렇죠.
결국 보니까 썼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마무리를 아름답게 지어준 것 같아요.
좋아.
훌륭한 뒤풀이였습니다. 우리 수고한 유씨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너무 잘했어요. 자, 다음은 어떤 무대가 준비되어 있죠? 스포 조금 해주실 분 계신가요?
어, 우리가 뮤직비디오 찍으러 간 곳이 어디였죠?
러시아 모스크바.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 뭐 관련돼 있는 노래인가요?
아, 거기까지. 네, 네.
아, 아니에요.
관련 있나요?
다음 무대는 직접 확인하세요. 그럼 다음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